경기도가 오는 2026년까지 북부 지역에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조성합니다.
최근 북부 10개 시군을 대상으로 한 공개 모집에서 파주와 동두천, 포천과 구리 4개 지자체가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이달 말 최종 대상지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권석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가 지난해 11월 여주시에 문을 연 반려동물 복합문화공간 반려마루. 개관 전부터 학대받다 구조된 강아지 580여 마리의 회복을 지원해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반려동물 테마파크는 동물 보호와 복지를 바탕으로 주민들이 반려동물과 여가를 즐기도록 조성하는 복합문화공간입니다. 경기도는 동부권 여주, 서부권 화성, 남부권 오산에 이어 네 번째로 북부권에 반려동물 테마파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도는 지난 8일 북부권역 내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사업에 참여할 시군 공개 모집을 마감했습니다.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사업에 도전장을 내민 지자체는 파주시와 동두천시, 포천시, 구리시 4곳. 네 지자체 중 가장 발빠르게 조성 사업 공모에 뛰어든 동두천시는 오는 2026년까지 총 사업비 250억 원을 투입해 동두천시 상봉암동 부지 82,715제곱미터에 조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동두천시의 입지 조건, 주변 지역 확장 가능성, 조성계획 타당성, 운영계획 등 동두천시만의 장점을 강조, 반려동물 테마파크 공모에 선정되도록 현장 및 대면평가 설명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반려동물 시설뿐만 아니라 비반려인을 위한 공간도 구상 중입니다. 인근의 소요산 확대개발 사업과도 연계해 관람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겁니다.
반려인을 위한 반려동물 놀이터, 산책로, 문화센터 등 반려인 시설만이 아니라 비반려인을 위한 캠핑장 등을 조성하여 양질의 반려동물 문화 혜택을 제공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북부 최초가 될 반려동물 테마파크는 오는 24일 대면 평가를 실시해 이달 말 최종 대상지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